띵소리.
헛지었구나.
어찌 윌리야. 우와, 우리 윌리 봐, 윌리 봐. 계란 드시겠어요? 윌리씨? 아우, 식탁은 엉망이고 다. 윌리야, 얘 조심해야 돼, 오빠. 윌리. 우와, 엄청 컸다, 엄청 컸다. 엄청 컸다. 무지하게 컸다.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아, 아.
야, 뭐 부서지는 소리나. 야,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던 때가 요만한데 지금 이렇게 많이 컸어. 몸무게 네 배 커서 세 배 커서 나.
근데 의외로 이제 여기 이게 적응하면 안 해, 안 되니까.
응.
이게 얘가 처, 지금 처음이라서 그러는 거야.
근데 이전처럼 무대뽀로 하진 않네. 귀는 뒤집히고.
처음이라서.
이리 와. 귀가 뒤. 어, 어, 야, 이 김치찌개 먹을 거야?
아예 괜찮아.
윌리야, 김치찌개 드실 거예요? 냄새 맡아. 어, 저기 조심해, 오빠.
일로 와.
키바, 키바.
일리야.
윌리야, 이리 와. 어. 아이, 이뻐. 이리 가자. 아빠 따라가봐. 자, 이제 순화교육. 찔렸잖아. 윌리, 이리 와. 진정해야지, 윌리야. 응? 어디 갈라고? 이리 오세요, 윌리. 윌리! 안 돼, 거기 뭐 없어. 가자. 헉헉대면서 진, 엄청 컸어.
어우, 여기서 보니까 많이 컸다.
진정해야지, 윌리야. 윌리야. 윌리! 윌리, 이리 오세요. 냄새 맡아보고. 집이 엉망이네, 아침이라. 안 돼. 어! 야! 이거 오빠 골프복 옷도리 끌고 간다.
야!
이거, 이거 찢어져. 이거 비싼 거잖아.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내가 따로 빨으려고 꺼내놓은 거야. 왜냐면 점점 물 빠져서.
아, 여기 있어. 알았어.
진정하는 연습인데 진정을 안 하시네요.
요렇게 앉아만 있으면 좋은데.
계속 진정. 아휴, 이거 헉 대고 다녀.
온통 신기한 것들이니까.
아니, 네가 원래 신기했던 것들이야. 간만에 나왔더니 이러시네. 응? 윌리야.
좋아.
어, 어휴, 어휴, 어휴. 어, 무슨 괴물이 나타났다다. 괴물. <laughs> 얘를 쫓아. 아니, 가만히 앉아서 진정 좀 해봐, 윌리야. 응? 윌리야. 어디 왔다 갔다 해. 사람이 여기 가만히 있어.
처음이라서. 그래서 자꾸 이제 풀어놔주면은 지가 한 바퀴만 돌고
이런 거 다 먹을 것 같은데. 영양제 먹으려고?
가만 내버려.
응? 영양, 에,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봐. 관심 없잖아, 이렇게.
아이고, 그건 안 돼요.
일로와, 일로, 일로 와.
안 돼.
아유, 벙어리 아빠가 보다. 왜 저래? 말을 안 하고 왜. <laughs> 진짜 저것도 코믹이라고. 하나도 안 코믹인데, 아유, 하여튼 답답해.
가자.
아니, 이거 뭐 훈련을 시켰는데 헤드락을 걸어가지고 눌러놓고 있어.
가자.
아유, 나 참. 아? 치즈 얼굴처럼 됐네. 어? 윌리.
자, 이제 몸무게 다시
아, 그래. 몸무게 달아봐봐. 가보자. 몸무게 달자. 우리 윌리의 몸무게 다는 시간입니다. 잠깐만, 오빠, 잠깐만.
빼놔, 이걸 저로.
아, 빼면 이거 몸무게 측정이 잘 안 돼. 올라가, 그대로. 안 돼, 안 돼. 이게 또 움직여져. 자, 어디 보자. 내가 가볼게. 어머, 왜 이래. 자, 몸무게가 구십이. 구십이. 자, 내가 잠깐 보는 동안 달고 와. 윌리야, 아이, 빨리. 윌리가 구십이 킬로그램는 아니고요. 아빠 몸무게. 윌리 이리 와봐. 응.
칠십육 점 사.
알았어. 이제 해볼게. 몇 킬로인가? 칠십육 점 사.
육 점 사.
아빠 다이어트 해야겠네. 자.